안녕하세요. 오늘은 무선설비기사 실기 일 과제 단답형에 대한 영상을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일 편은 출제 빈도가 굉장히 높은 문제들을 위주로, 이 편은 그나마 조금은 출제 빈도가 떨어지지만 그래도 중요한 단답형 위주로 촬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일 편 영상만 보셔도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단답형을 맞출 확률이 한 칠십 퍼센트는 될 거고요. 이 편까지 보시면 구십구 퍼센트는 맞추실 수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제가 준비한 모든 문제들은 이제 십몇 년 동안 계속 계속 문제은행식으로 반복되는 출제 빈도가 높은 순서대로 정리를 하였기 때문에 아마 공부를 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는 영상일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일 번 문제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위성통신 시스템 다원 접속 방식 네 가지를 쓰시오. 이것은 다중접속 방식 네 가지를 쓰라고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영어로 표기해도 되고 한국말로 표기해도 되는데 에프디엠에이, 티디엠에이, 씨디엠에이, 에스디엠에이 이렇게 영어로 표기해 주는 것이 조금 더 편할 겁니다. 물론 주파수 분할 다원 접속, 시간 분할 다원 접속, 부호 분할 다원 접속, 공간 분할 다원 접속이라고 써주셔도 무방합니다. 하지만 주파수 분할, 시간 분할 이렇게 써주시면 안 되고 반드시 다원 접속이란 말 혹은 다중 접속이란 말을 꼭 뒤에 붙여주셔야 한다는 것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handover 종류 세 가지를 쓰시오. 그러면 soft handover, hard handover, softer handover 이렇게 세 가지를 써주시면 되고, 마찬가지로 영문으로 soft, hard, softer 이렇게 세 가지를 써주셔도 됩니다. 물론 handover라는 말을 꼭 뒤에 붙여주셔야 합니다. 삼 번과 사 번은 많이들 헷갈려 하시기 때문에 제가 구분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이 빈칸을 채우는 것이 문제인데요. 고속 휴대용 인터넷 서비스이다. 특징은 휴대폰, 스마트폰, 쓰리지 통신망처럼 언제 어디서나 이동하면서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다. 그리고 아래 거를 보면 언제 어디서나 존재한다는 뜻의 라틴어로 사용자가 컴퓨터나 네트워크를 의식하지 않고 장소에 상관없이 자유롭게 네트워크에 접속할 수 있는 환경을 말한다. 이게 둘 다 언제 어디서나 라는 말이 들어가기 때문에 많이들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같이 나오면은 이렇게 빈칸을 채우는데 문제가 없는데 따로 나오면 와이브로 자리에 유비쿼터스를 쓰기도 하고 유비쿼터스 자리에 와이브로를 쓰기도 합니다. 어떻게 구분하냐면 인터넷 서비스다 하면은 와이브로를, 그리고 환경이다 라고 하면은 유비쿼터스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우리가 보통 유비쿼터스 환경이라는 말을 많이 쓰죠. 이것을 기억해주면 조금 더 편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문제로 넘어가서 이 두 가지도 많이들 헷갈려 하기 때문에 제가 같이 준비했습니다. 오 번은 알에프아이디가 답이고 육 번은 유에스엔이 답입니다. 알에프아이디는 무선 주파수를 이용해 칩, 아이씨에 내장된 신호를 판독해주는 장치입니다. 그리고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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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전자태그, 스마트 태그, 전자라벨, 무선식별로 불린다 라고 하고, 유에스엔 같은 경우도 모든 사물에 전자태그를 부착해 사물과 환경을 인식하고 네트워크를 통해 실시간 정보를 구축, 활용하도록 하는 통신망이다 라는 설명인데, 두 가지 다 전자태그라는 말이 나오기 때문에 수험생들이 유에스엔을 써야 되는데 자주 알에프아이디를 써서 틀리곤 해요. 여기서 구분하는 방법은 전자태그로 불리면 알에프아이디고 전자태그를 부착하는 것은 유에스엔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이 유에스엔은 무엇일까요? 모든 사물 할 때 이 모든이 U, 즉 유비쿼터스처럼 그 U를 말하고 사물과 환경을 인식하고 sense, S, 네트워크를 통해, 즉 네트워크, N, 이렇게 유에스엔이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외우기 쉬울 겁니다. 다음 문제로 넘어가서 칠, 팔, 구 번도 세트로 많이 나오는 문제죠. 전자기기에서 발생하는 전자파로부터 자체기기 및 타기기 동작에 영향을 주는 불효전자파는 이엠아이, 즉 전자파 장애죠. 이 I가 interference에서 장애라는 뜻입니다. 간섭 장애. 그래서 이엠아이라고 써주셔도 되고 한국말로 전자파 장애라고 써주셔도 정답입니다. 이 괄호친 설명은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요. 위의 설명처럼 나올 수도 있지만 아래처럼 어떤 기기의 방사 또는 전도되는 전자파가 다른 기기의 기능에 장애를 주는 것, 이렇게 설명을 해도 전자파 장애를 떠올릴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럼 다음을 볼까요? 주어진 전자파 환경에서 정상 동작 및 발생하는 전자파를 제한하여 타기기의 동작에 영향을 주지 않도록 하는 것. 이것은 이엠씨예요. 전자파 적합성이라고 써도 되고 전자파 양립성이라고 써도 돼요. 하지만 이 팔 번 자리에 이엠에스를 쓰는 학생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주의해서 좀 읽어보셔야 해요. 그렇다면 전, 이엠에스, 전자파 내성, 전자파 감수성은 무엇이냐면 전, 일정한 크기의 전자파가 발생을 해도 기기가 정상 동작할 수 있는 정도, 즉 다른 말로 하자면 전자파 방사 또는 전도에 의한 영향, 이게 바로 전자파 장애, 이엠아이를 말하죠. 이 이엠아이로부터 정상적으로 동작할 수 있는 능력을 내성, 감수성이라고 한다는 거예요. 이 내성, 얼마나 잘 버티느냐. 그래서 이엠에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세 가지는 잘 구별을 해주시고요. 다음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Fading 방지 대책 중 diversity 종류 네 가지를 쓰세요 하면은 주파수 diversity, 시간 diversity, 공간 diversity, 편파 diversity 이렇게 네 가지를 써주시면 되고요. 간혹 가다가 다섯 가지를 물어보는 경우가 있어요. 다섯 가지를 물어보면 각도 diversity까지 써주시면 됩니다. 무선설비 기준 조건 다섯 가지를 쓰시오 하면 무선설비 기준 조건은 굉장히 많아요. 하지만 제가 가장 외우기 쉽고 간단한 것만 준비를 해왔습니다. 이 다섯 가지를 외우시면 되는데요. 전전변공수라고 외우시면 됩니다. 전, 전원, 전, 전력, 변, 변조특성, 공, 공중선계, 수, 수신설비 이렇게 다섯 가지를 써주시면 정답입니다. 그리고 통신망에 사용되는 안테나의 접지 방식을 쓰시오 하는데 이거는 문제가 어떻게 나오냐면 설명을 주고 이 설명에 맞는 접지 방식을 제가 써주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여기서 키워드만 알려드리겠습니다. 깊이 매설되며 목탄 이런 말이 나오면 심굴 접지를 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방사상으로 설치를 한다 하면은 방사상 접지를 써주시면 되고, 다중 접지를 한다 라고 하면 다중 접지라고 답을 써주시면 되고, 건물 옥상 및 매설이 어려운 곳 혹은 도전율이 나쁜 곳이다 하면 가상접지 혹은 counter poison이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두 개가 같은 용어입니다. 도전율이 나쁘기 때문에 직접 접지를 할 수는 없고, 그렇기 때문에 가상으로 접지하는 가상접지 방식을 채택을 하는 겁니다. 어, 혹 궁금하신 분이 있을까봐 이 전체 설명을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일단 심굴 접지에 대한 설명인데요. 공중선에서 가까운 지점에 수분이 많고 도전율이 양호한 경우에 사용을 하며 수분을 잘 흡수하는 목탄을 넣어서 접촉 저항을 감소시키는 방식이다. 접지 저항은 십 옴 정도이다 하면 심굴 접지를 써주시면 되고요. 지하 일 미터의 공중선의 높이와 같은 길이의 동선을 방사상으로 수십 줄 매설하는 방식이다. 접지 저항은 오 옴 정도이다 하면 방사상으로 방사상 접지를 써주시면 되고요.
안테나 기부의 전류가 밀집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지선망을 다중으로 구분하고 그들의 균등하게 전류가 흐르도록 한다. 접지 저항은 일에서 이 옴 정도이다 하면 다중으로, 즉 다중접지를 써주시면 되고요. 암반, 건물의 옥상 등 대지의 도전율이 나쁜 경우 동판을 매설하기 곤란한 지역에 지선망을 대지와 절연시켜 설치하는 방식, 접지 저항도 일에서 이 옴 정도 하면 가상접지. 왜냐하면 도전율이 나쁘고 매설이 곤란한 지역이기 때문에 가상접지, counter poison을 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신기의 종합특성 네 가지, 이것도 굉장히 자주 나오는 문제인데요. 일단 네 가지를 써라 하면 감도, 선택도, 충실도, 안정도 이렇게 네 가지만 써주시면 되고요. 간혹 가다가 설명도 쓰라는 말이 나옵니다. 근데 보통 설명을 쓰라고 하면 네 가지를 다 쓰라고는 안 하고 한 두 가지 정도 물어보고 설명을 쓰라고 하는데요. 설명을 쓰라고 하면 설명을 쓰라고 하면 감도, 미약한 전파를 얼마나 잘 수신하는지, 즉 미약한 전파 수신 능력, 선택도는 혼신을 얼마나 분리하고 제거할 수 있는지, 그러니까 내 신호만 선택을 할 수 있는 능력이 바로 선택도죠. 그러니까 혼신 분리 제거 능력이라고 써주시면 되고요. 충실도는 원음을 얼마나 다시 잘 재생하는지, 즉 원음 재생 능력이라고 쓰면 되고요. 안정도는 얼마나 오랜 시간 동안 일정 출력을 유지할 수 있는지, 장시간 일정 출력 유지 능력이라고 적어주시면 정답입니다. 그럼 다음 문제로 가겠습니다. 감리원의 자격등급 네 가지를 쓰시오. 특급, 고급, 중급, 초급 이렇게 써주시면 되는데, 문제는 간혹 가다가 공사비용을 주고 빈칸에다가 특급인지 고급인지 중급인지 초급인지 쓰라는 문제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 공사비용이 큰 순서대로 특급, 그 다음 크면 고급, 그 다음 크면 중급, 가장 작은 건 초급이라고 써주시면 돼요. 당연히 상식적으로 생각을 하면 초급에서 특급으로 갈수록 규모가 큰 공사를 담당을 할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공사 비용이 큰 순서대로 써주시면 그냥 정답 처리가 됩니다.
그러니까 굳이 공사 비용까지는 안 외우셔도 특급, 고급, 중급, 초급이 있더라 정도는 외우고 계셔야겠죠? 다음 문제를 보겠습니다. 전파의 창 문제인데요. 전파의 창 문제는 보통 주파수 대역과 전파의 창을 결정하는 결정 요소를 물어봅니다. 주파수 대역을 물어보면 일 기가에서 십 기가, 결정 요소는 대류권, 전리층, 우주잡음 이렇게 적어주시면 정답입니다. 조금 더 부연 설명을 해드리려고 제가 그림을 준비했는데요. 전파의 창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이렇게 전파가 여러 가지 주파수 대역의 전파가 있겠죠. 그런데 같은 주파수 대역이라고 모두, 그러니까 주파수 대역이 다르면 전파가 진행하는데 방해를 받기도 해요. 주변 요소에. 십 기가가 넘어가는 이제 전파는 대류권의 영향을 많이 받고요. 일 기가 미만의 전파는 전리층인가 우주 잡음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전파의 진행에 방해를 좀 받게 되고, 전파가 가장 잘 진행하는 이 주파수 대역이 일 기가에서 십 기가헤르츠 전파의 창에 해당하는 이 대역이 가장 전파가 잘 진행하는 대역이라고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파의 창의 주파수 대역은 일에서 십 기가헤르츠고 전파의 창을 결정하는 요소는 대류권, 전리층, 우주잡음이 있더라 라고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는 셀 크기 문제인데요. 셀 크기 문제 같은 경우는 보기에 megacell, macrocell, microcell, picocell, femtocell 이렇게 주어지고 제가 빈칸을 채우는 형식으로 문제가 진행이 되는데, 이렇게 보기를 보고 반경이 큰 순서대로 써주시면 돼요. 메가셀이 십의 육 승이기 때문에 가장 큰 메가셀을 써주시고요. 이제 밑에서부터 femtocell은 십의 마이너스 십오 승이죠. 그렇기 때문에 가장 작은 옥내에는 femtocell, 그리고 picocell은 십의 마이너스 십이 승이기 때문에 그 다음 작은 것, 마이크로는 십의 마이너스 육 승이기 때문에 microcell 적어주시고 이제 남은 자리에 macrocell을 적어주시면 이 문제는 그냥 정답입니다. 그러니까 메가가 십의 육 승, 마이크로가 십의 마이너스 육 승, pico가 마이너스 십이 승, femto가 마이너스 십오 승 이란 것만 알면 쉽게 정답을 맞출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럼 다음 문제로 가볼까요? 씨디엠에이 전력 제어 방법 중 두 가지를 쓰고 설명하라는 문제인데요. 두 가지는 뭐가 있죠? 순방향 전력 제어와 역방향 전력 제어가 있습니다. 설명은 어떻게 하냐면 키워드만 잘 잡아주시면 돼요.
순방향 전력 제어는 기지국이 송신 전력을 제어하고 이유는 셀 간 간섭을 경감시키기 위해 사용을 한다 라고 적어주시면 맞고요. 역방향 전력 제어는 이동국이 송신 전력을 제어를 하고 원근 문제를 해결하기 위함이다 라고 이 키워드가 기지국이 제어를 한다, 셀 간 간섭을 경감시키기 위함이다, 이동국이 제어를 한다, 원근 문제를 해결하기 위함이다 라고만 적어주시면 정답이 되겠습니다. 씨디엠에이 순방향 채널 네 가지는 파일럿 채널, 동기 채널, 호출 채널, 통화 채널 써주시면 되고요. 역방향 채널 두 가지는 역방향 통화 채널, 액세스 채널 두 가지를 써주시면 정답입니다. 보통 이렇게 세트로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것도 많이 나오는 문제 중에 하나인데 대류권의 fading 종류 다섯 가지를 쓰시오 하면 어, 저는 신덕상 감키 이렇게 암기를 하는데요. Scintillation, 덕트형 fading, 산란형 fading, 감쇄형 fading, K형 fading 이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반드시 fading을 뒤에 붙여주셔야 합니다. 감독관에 따라서 오답 처리를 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microwave 중계소 설치 시 위치 조건 다섯 가지를 쓰시오 하면 대도시 근교일 것, 교통이 편리할 것, 주거가 가능할 것, 전원 공급이 용이할 것, 가능한 높은 지대일 것, 이렇게 다섯 가지를 써주시면 됩니다. 생각을 해보면 대도시 근교니까 당연히 교통이 편리하고 주거가 가능할 것이고 모든 설비에는 전원 공급이 용이해야겠죠? 그리고 중계소는 전파를 받아서 전달하는 것이기 때문에 높은 지대에 설치를 해야지 낮은 지대에 설치를 하면 대도시에서 굉장히 많은 밀집된 시설물에 의해서 아마 방해를 받게 될 거겠죠. 이런 것을 생각을 해서 암기를 하시면 조금 더 수월하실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super heterodyne 수신기 구성도인데 이게 마지막 문제입니다. 이렇게 구성도를 주고 빈칸을 채우는 문제인데 처음에 입력 회로를 통해서 이게 공준선계, 즉 안테나를 통해서 변조된 신호가 들어오고 입력 회로를 거쳐서 고주파 증폭기 알에프앰프를 거치게 되죠. 그리고 믹스라는 주파수 혼합기를 통해서 국부 발진기의 국부 발진 주파수와 함께 혼합이 돼서 중간 주파수로 내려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진 중간 주파수가 bandpass 필터를 거치게 되고 bandpass 필터를 거친 것이 이제 중간 주파 증폭기를 통해서 한 번 더 증폭이 되죠.
그리고 이제 변조된 신호는 이제 건파기를 통하게 되겠죠. 건파기라고 써도 되고 복조기라고 써도 됩니다. 이렇게 건파된 신호는 주파수가 낮기 때문에 저주파 증폭기, 즉 엘에프앰프를 통해서 스피커로 나오고 이제 우리 귀로 들어오게 되는 겁니다. 답지에는 고주파 증폭기라고 써도 되고 알에프앰프라고 써도 되고 국부발진기 엘오 똑같은 말이고 중간주파 증폭기 아이에프앰프, 건파기, 복조기, 엘에프앰프, 저주파 증폭기 모두 같은 말이니까 어떤 것을 선택하셔도 무관합니다. 그리고 주의할 점은 이러한 주파수 혼합기 믹스나 bandpass 필터 부분도 충분히 빈칸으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유심히 봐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이제 구독을 꼭 해주시고요. 아래에 보시면 제 개인블로그 주소가 있는데 그 개인블로그 주소에서 Studying 폴더에 가면 더 많은 공부 자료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 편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